가을이 깊어지고 있어요. 점점 날씨가 건조해지고 있다는 얘기죠. 겨울철이 가까워지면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안구 건조증 환자들이 급증하고 있다고 해요. 저 역시 하루 종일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끼고 살고 있는데요. 항상 눈이 뻑뻑하고 건조해서 인공 눈물을 달고 살아요. 그래서 오늘은 눈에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눈에 좋은 음식 중 대표적인 건 블루베리죠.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 성분은 망막 쇠퇴병을 억제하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시력 개선 및 야맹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또한 비타민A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안구건조증 완화에도 좋다고 하네요. 하지만 블루베리는 산도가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 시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당량 섭취하시는 게 좋아요. 눈 건강하면 당근이죠. 그런데 노란색 당근, 초록색 당근도 있는지 아셨나요? 네, 우리가 아는 주황색 당근 말고도 보라색 당근, 흰색 당근 등 다양한 색의 당근이 있어요. 이처럼 색깔별로 다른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빨간색 당근은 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베타카로틴은 체내 흡수 시 비타민 A로 전환되어서 눈 건강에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노란색 당근은 루테인 함량이 높아서 백내장 예방에 좋고 하얀색 당근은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황반변성 위험을 낮춰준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인공눈물 자주 넣으면 안 좋나요? 안과 가면 의사 선생님께서 인공눈물 처방해 주시면서 너무 자주 넣지 말라고 하시는데 아무래도 방부제가 들어가 있는 인공눈물이다 보니 걱정이 되더라고요. 특히나 렌즈 끼시는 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일회용 인공눈물 같은 경우엔 무방부제이기 때문에 하루에 여러 번 넣어도 괜찮지만 보존제가 들어간 인공눈물은 하루에 사 회 이상 점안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저는 일회용보다 통으로 된 인공눈물약 구입했어요. 약사님이 통으로 된 건 방부제가 약하게 다 들어있대요. 그리고 개봉한 후 한 달이 지나면 버리고 새로 구입하라고 하시네요. 가격은 한 통에 오천 원 정도이고요. 그럼 가을철에 주의할 것을 알려주세요. 가을이 시작되면 차가운 바람과 공기가 건조하여 안구건조증 증상이 악화되기 쉽습니다. 실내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고 인공 눈물을 수시로 넣어 눈이 건조해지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좋아요. 겨울철에도 주의해야 할 것이 있나요? 겨울에는 춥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눈 건강이 악화될 수 있어 주의해야 하는데요. 겨울철에도 자외선이 강해요. 눈이 온 경우에는 더 주의해야 합니다. 눈에 자외선이 반사되면서 안구에 심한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눈썰매장, 스키장에 간다면 고글이나 선글라스를 착용하여 눈을 지켜주셔야 해요. 그런데 말이죠. 좋아요, 구독하기 아직도 안 하신 분들 지금 한 번만이라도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